할머니, 왜 이상한 냄새가 나요?
이 한마디에 정미숙 할머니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생을 청결하게 살았는데 사랑하는 손주에게 이런 말을 듣다니. 손주는 더 이상 할머니 무릎에 앉지도 않고 안아달라고 할 때도 얼굴을 살짝 찡그리곤 했습니다. 정 할머니는 그날 밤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15년간 2만 명 이상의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노인의학 전문 김현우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아마 지금까지 아무도 솔직하게 말해주지 않았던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버스에 타면 옆자리가 비는 경우, 손주들이 안기를 꺼리는 경우, 가족들이 자꾸 환기를 시키는 경우, 노인 냄새 나에게도 있을까요? 사실입니다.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사실인데 60세 이상 어르신들 중 대부분은 본인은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은 느끼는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슬픈 진실은 대부분의 경우 가족들도 차마 말을 못해서 어르신들이 끝까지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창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매일 샤워도 하고 깨끗하게 생활했지만 어느 날 아들이 친구를 데려온 날 그 친구가 작게 속삭인 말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야, 진짜 할아버지 냄새 심하다. 그 말에 이 할아버지는 큰 충격을 받았고 그 후로는 손주들이 오는 날에는 방에서 잘 나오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 말을 지금까지 듣고 계신다면 여러분도 이미 마음속으로 혹시 나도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을 테니까요. 그리고 그 의심은 아마도 맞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몸에서 특별한 냄새가 나는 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몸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고 그 과정에서 체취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 냄새는 결코 여러분이 그냥 참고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앞으로 저분 좀 냄새 난다는 말을 등 뒤에서 듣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어떤 아이도 냄새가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 옆에 오래 앉아있기 어렵습니다. 아이들은 너무나 솔직하니까요. 김순자 할머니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손주가 제 무릎에 안기를 거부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20년 동안 연구하고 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알게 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단 3분만 투자해서 특정 3부위만 잘 씻어도 노인 냄새의 90%를 없앨 수 있어요. 이 방법은 제 환자 수천 명 이상에게 효과가 있었고 가족 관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계속 보시기 전에 이 중요한 정보가 필요한 주변 어르신들을 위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만났던 박철수 할아버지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아무리 비싼 향수를 뿌려도 아들이 제 방에 잘 들어오지 않아요. 들어오자마자 창문부터 활짝 열더라고요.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이 할아버지에게 솔직한 사실을 말씀드려야 했습니다. 박 선생님, 안타깝게도 향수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냄새 위에 다른 냄새를 더하는 것이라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뿐입니다. 이건 마치 더러운 화장실에 방향제만 뿌리는 것과 같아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냄새가 난다고 느끼면 향수나 방향제를 뿌리는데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노인 냄새에 향수 냄새가 섞인 더 복잡한 냄새로 느껴질 뿐이에요. 그러면 가족들은 더 창문을 열게 되고 어르신들은 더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으려면 냄새의 진짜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노인 냄새의 원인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단순히 덜 씻어서 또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는데 과학적으로 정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어요. 먼저 과학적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크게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땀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하루에 약 1리터의 땀을 흘리지만 60살 이후에는 그 양이 절반도 안 되게 줄어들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땀도 별로 안 나, 냄새가 날 리 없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땀이 줄어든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땀은 우리 몸의 자연적인 청소 시스템이에요. 땀을 통해 몸 안의 독소와 노폐물이 빠져나가는데 땀이 줄어들면 이런 나쁜 물질들이 피부에 남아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그러면 세균이 번식하면서 냄새가 나게 되는 거예요. 둘째, 피지의 변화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 즉 피지의 성분이 바뀐다는 거예요. 젊을 때의 피지와 노년의 피지는 화학적 구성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 속에 노네날이라는 특별한 물질이 많아지는데 이 물질이 바로 노인 냄새의 주범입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한 결과 노네날이라는 물질은 50대부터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해서 70대에 가장 많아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물질은 산화된 지방산으로 젊은 사람들에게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는 특별한 물질입니다. 이 노네날 때문에 노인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나는 것이지요. 셋째, 구강 환경의 변화입니다. 60살 이후에는 침 분비량이 30% 이상 감소합니다. 침은 구강 내 세균을 제거하고 산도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이 부족해지면 구강 건조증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세균이 번식하여 입냄새가 심해집니다. 이정희 할머니는 입이 자꾸 마르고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말하기가 창피해요. 손주와 이야기할 때도 멀리서 하게 돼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침 분비량 감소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일 씻고 향수를 뿌리고 입안을 헹구는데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이 세 가지 변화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부위를 놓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노인 냄새를 없애는 기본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다면 한 달 안에 가족들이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선생님, 정말 노인 냄새를 없앨 수 있다는 건가요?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저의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네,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약국이나 병원에서 판매하는 비싼 제품 없이도 오늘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다년간의 의학 연구를 통해 검증한 것들로 제 환자 중 95% 이상이 확실한 효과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 원칙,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물이 뭐가 그렇게 좋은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물은 우리 몸의 청소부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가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은 노인 냄새를 줄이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물 6컵은 꼭 마셔야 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 어려우신가요? 제가 팁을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점심 식사 전에 한 컵, 점심 식사 후에 한 컵, 오후 3시쯤 한 컵, 저녁 식사 전에 한 컵, 그리고 자기 전에 한 컵. 이렇게 시간을 정해두면 쉽게 습관이 됩니다. 주의하세요. 커피나 차는 물 대신 안 됩니다. 오히려 카페인 때문에 몸에서 수분이 더 빠져나가요. 그러니 커피 한 잔 마셨다면 물은 한 잔 더 마셔주세요. 두 번째 원칙, 햇볕 아래 가볍게 산책하기입니다.
저는 너무 늙어서 운동하기 힘든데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힘든 운동이 아니라 가벼운 산책입니다. 하루 20분만 햇볕 아래 걸어도 큰 효과가 있어요. 햇볕에는 살균 효과가 있어서 피부에 나쁜 세균을 죽입니다. 또 가볍게 걸으면 적당히 땀이 나면서 몸속 나쁜 물질이 빠져나가요. 특히 강한 햇볕보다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4시 이후에 부드러운 햇볕이 좋습니다. 김영수 할아버지는 처음에 다리가 아파서 못 걸어요 라고 하셨지만 제가 권해드린 대로 하루 10분부터 시작했더니 지금은 30분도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걷기만으로 충분합니다. 숨이 약간 차는 정도로 천천히 걸으세요. 세 번째 원칙, 하루에 한 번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겨울에는 추워서 매일 샤워하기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샤워는 정말 중요합니다. 샤워를 통해 피부에 쌓인 노폐물과 세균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을 손상시켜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38에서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목욕을 해보세요. 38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20분 정도 몸을 담그면 피부 구멍이 열리면서 깊숙이 쌓인 나쁜 물질들이 빠져나옵니다. 제 환자 대부분이 이 목욕 후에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냄새가 줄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노인 냄새는 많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드디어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샤워 시 꼭 씻어야 할 부위 세 곳. 노인 냄새의 90%가 이 세 부위에서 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세 부위를 제대로 씻지 않고 있어요. 첫째, 살이 접히는 부위입니다. 목주름, 겨드랑이, 가슴 밑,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 팔꿈치 안쪽. 우리 몸에는 살이 접히는 곳이 많습니다. 이런 곳은 땀이 잘 마르지 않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런 주름진 부위를 대충 씻거나 아예 씻지 않습니다. 특히 뒷목이나 귀 뒤는 잘 보이지 않아서 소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에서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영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제가 평생 목욕을 해왔는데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겨드랑이 밑과 가슴 밑을 꼼꼼히 씻으니까 냄새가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이제 손주가 안겨와요.
샤워할 때 이 부위를 꼼꼼히 씻는 것만으로도 냄새가 절반 이상 줄어들 수 있어요. 샤워 시 부드러운 수건이나 샤워 타월로 살이 접히는 부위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상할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해주세요. 둘째, 털이 많은 부위입니다. 겨드랑이, 가슴, 두피 같은 곳은 털이 많아서 땀과 피지가 쉽게 쌓입니다. 특히 두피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 머리를 감을 때 손가락으로 두피를 꼼꼼히 마사지하듯 씻어주세요. 또한 남성 어르신들의 경우 가슴이나 배의 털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부위는 샤워할 때 비누나 바디워시를 충분히 사용해서 거품을 내어 씻어주세요. 그리고 샤워 후에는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땀이 많이 나는 부위입니다. 발, 발가락 사이, 손바닥 등. 이런 곳은 땀샘이 많아 냄새가 잘 납니다. 특히 발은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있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발에서 나는 냄새는 주변으로 퍼져 옷에도 배게 됩니다. 발을 씻을 때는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씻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양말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면 양말을 신고 하루에 한 번은 갈아 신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번갈아 신어서 충분히 말릴 시간을 주세요. 등은 혼자 씻기 어려운 부위인데 긴 손잡이가 달린 등 브러쉬나 수건을 사용하면 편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등에서 나는 땀은 옷에 배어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꼼꼼히 씻어주세요. 주의하세요. 이 세 부위를 씻을 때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을 손상시켜 오히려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이 강한 비누보다는 순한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 후에는 로션이나 크림으로 피부를 보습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조한 피부는 각질이 많이 생기고 이것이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신경 써서 보습을 해주세요. 여러분이 이 방법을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의 행복과 자신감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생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부터 이 세 부위를 꼼꼼히 씻어보세요. 단 일주일 만에 달라진 가족들의 반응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식습관과 생활 습관 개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선생님, 씻는 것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없나요?
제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입니다. 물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노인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첫째, 항산화 식품을 많이 드세요. 항산화 식품이 뭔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쉽게 말해 몸이 늙는 것을 막아주는 음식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산화가 일어나고 이것이 노인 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항산화 식품은 이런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고추, 토마토, 사과, 딸기, 메밀, 현미. 이런 음식들은 몸속에서 노화를 막고 냄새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붉은색이나 보라색 과일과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마늘은 처음에는 냄새가 나지만 체내에서 소화된 후에는 오히려 몸 냄새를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고 몸속 세균을 죽이는 효과가 있어요. 마늘을 매일 한두 쪽씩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냄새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수박, 배, 토마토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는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런 음식들은 자연적인 이뇨 작용을 해서 몸속 독소를 소변으로 배출시켜 줍니다. 과일과 채소를 드시기 어려우시다면 믹서기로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좋아요. 하루에 한 잔의 채소과일 주스는 노인 냄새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발효식품을 적절히 섭취하세요. 요구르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한 장내 환경은 체취를 개선하는 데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특히 설사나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드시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몸 냄새도 줄어듭니다.
박정희 할머니는
선생님 말씀대로 매일 요구르트 한 개씩 먹었더니 화장실 냄새가 확실히 줄었어요.
손주가 이제 할머니 방에서 자겠다고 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해서 다시 강조합니다. 물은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물 6컵은 꼭 드셔야 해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소변과 땀으로 노폐물이 배출되어 냄새가 줄어듭니다. 다섯째, 강한 향신료는 줄이세요. 마늘이 좋다고 했는데 향신료는 줄이라니 모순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카레, 양파, 파, 고추 등의 강한 향신료는 과다하게 섭취하면 땀과 피부로 그 냄새가 배어 나옵니다. 특히 노년에는 이런 향신료의 냄새가 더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식품들은 적당히 드시되 과하게 드시지는 마세요. 노인 특유의 냄새에 강한 향신료 냄새까지 더해지면 주변 사람들에게 더 큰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 냄새를 없애는 4가지 중요한 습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습관뿐만 아니라 일상 생활 습관도 노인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4가지 습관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첫째, 옷을 자주 갈아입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한 번 입은 옷을 며칠씩 반복해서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옷은 하루만 입어도 땀과 피지, 음식 냄새가 배게 됩니다. 특히 속옷은 매일 갈아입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길 할아버지는
제가 옷을 아끼느라 일주일에 2번만 갈아입었는데 선생님 말씀대로 매일 갈아입으니 아들이
아버지, 요즘 냄새가 안 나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옷을 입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합성 섬유보다는 면이나 마 같은 천연 소재의 옷을 입는 것이 좋아요. 합성 섬유는 땀이 잘 배출되지 않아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침구류를 자주 세탁하고 환기하세요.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 많은 땀과 피지를 배출합니다. 이것들이 이불과 베개에 쌓이면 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침구류는 최소 2주에 한 번은 세탁하고 맑은 날에는 햇볕에 널어 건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베개는 머리카락에 기름이 많이 묻는 곳이라 냄새가 잘 배는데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은 갈아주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창문을 활짝 열어 침실을 환기시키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셋째, 구강위생에 신경 쓰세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들면 침 분비량이 줄어 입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최소 2번 아침과 저녁에 이를 닦고 혀도 꼼꼼히 닦아주세요. 혀에 하얀 막이 끼면 냄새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식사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고 입안이 자주 마르신다면 물을 자주 마시거나 무설탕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매일 틀니를 깨끗이 세척하고 자기 전에는 꼭 빼서 틀니 세정액에 담가두세요. 넷째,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놀랍게도 스트레스는 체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특유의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소화 기능을 저하시켜 몸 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가벼운 산책, 좋아하는 음악 듣기, 심호흡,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특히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환자분들의 실제 경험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상철 할아버지는 은퇴 후 집에만 있다가 손주들이 자신을 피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3주간 실천하셨더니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손주가 할아버지 냄새 안 나요라고 하더니 이제 제 무릎에 와서 앉아요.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최영자 할머니는
버스에서 사람들이 자리를 피하는 것 같아 너무 슬펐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산부위를 꼼꼼히 씻고 식습관을 바꾸니 한 달 만에 딸이 엄마 요즘 젊어 보여라고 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한 달 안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곧 습관이 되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든 내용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노인 냄새는 숨기거나 부끄러워할 문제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요약하자면 노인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는 매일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특히 세 가지 중요 부위살이 접히는 부위, 털이 많은 부위, 땀이 많이 나는 부위를 꼼꼼히 씻으세요. 하루에 6컵의 물을 마시세요. 항산화 식품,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 발효식품을 충분히 드세요. 옷과 침구를 자주 갈아입고 세탁하세요. 구강 위생에 신경 쓰세요. 가벼운 산책으로 신체 활동을 유지하세요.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냄새 때문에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손주들이 기꺼이 안기고 가족들이 여러분 곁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을 오늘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작은 실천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필요한 다른 어르신들을 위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관절 통증을 줄이는 비밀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